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조종면 대보리에 위치한 한적한 분위기의 토지 천칠백구십팔 제곱미터, 건물 백육십 점 오 제곱미터의 다세대 주택 삼 층입니다. 바로 앞에 골프장과 계곡이 흐르는 멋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세대 주택에 해당하는 전체 영역입니다. 매물에 해당되는 실제 부분입니다. 뒤에는 산이, 앞에는 계곡이 흐르는 완벽한 배산임수의 위치입니다. 본 매물은 삼 층으로서 삼 층 전체와 왼쪽 옥상 공간 전체를 독점하여 사용합니다. 도로 포장과 인접성이 매우 훌륭하며 관리실이 따로 있는 관리 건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남향, 지하수와 엘피지 난방입니다. 걸어서 가도 가까운 골프장과 계곡이 주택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주택 입구입니다. 입구에는 주택관리동이 따로 있습니다. 잘 꾸며진 주택 앞에 잔디마당과 정자의 모습입니다. 앞마당 조경과 잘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운 주택의 전경이네요. 주택의 출입구를 지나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삼 층의 넓은 외부 공간과 옥상을 독점하여 사용하는 멋진 메리트가 있습니다. 계곡과 숲, 골프장이 보이는 경치와 함께 넓은 이 공간은 활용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앞마당과 계곡, 골프장이 한눈에 보이네요. 이 매물은 삼 층에 오직 한 동만 있는 독점 형식입니다. 내부 현관입니다. 매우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타 전원주택과는 차별된 넓은 거실이 쾌적함을 더해주네요. 손볼 곳이 거의 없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입니다. 충분한 수납과 넉넉함을 자랑하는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거실, 방에서 모두 한눈에 보이는 계곡과 골프장 view가 너무 멋지네요. 첫 번째 방입니다. 넓은 평수와 벽의 컬러감, 클래식한 천장이 어우러진 멋진 공간입니다. 방에서도 보이는 골프장과 계곡이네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화장실입니다. 욕조와 샤워실이 따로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으로도 좋을 아담한 창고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거실용 수납 붙박이장이네요. 거실 화장실입니다. 지금까지 가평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